몰라도 상관없지만 알면 유익한 경제 이야기. 오늘은 모래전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싱가포르가 지난 40년간 주변국으로부터 수입한 모래의 양 얼마나 될까요? 5억 톤이 넘습니다. 작은 섬나라 하나가 말 그대로 모래를 사들여 땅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묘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싱가포르 바로 옆 인도네시아에는 사막이 없습니다. 말레이시아에도 사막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나라들은 모래를 팔았고 지금은 모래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왜일까요? 더 기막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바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사막 국가입니다. 그런데 두바이는 팜아일랜드라는 인공섬을 만들면서 모래를 수입했습니다. 사막에 모래가 넘쳐나는데 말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사막의 모래는 쓸모가 없습니다. 건물을 짓는데, 콘크리트를 만드는데, 도로를 까는데 사막 모래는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바람에 깎이고 또 깎여서 입자가 너무 둥글고 매끄럽기 때문입니다. 콘크리트는 모래 입자끼리 서로 맞물려야 단단해지는데 사막 모래는 그냥 미끄러질 뿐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강모래, 바다모래입니다. 물에 씻기면서도 각이 살아있는, 서로 맞물릴 수 있는 모래 말입니다. 문제는 이 모래가 지금 지구상에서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유엔 환경계획이 발표한 수치를 보면 인류는 매년 500억 톤의 모래를 캐냅니다. 석유 다음으로 많이 채굴되는 자원이 바로 모래입니다. 그런데 이 모래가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콘크리트가 됩니다. 유리가 됩니다. 아스팔트가 됩니다. 반도체가 됩니다. 우리가 딛고선 이 도시 전체가 사실은 모래덩어리입니다. 인도에서는 모래 때문에 사람이 죽습니다. 모래 마피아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들은 불법으로 강바닥을 파헤쳐 모래를 캐고 이를 막으려는 공무원이나 환경운동가를 살해합니다. 2017년에서 2023년 사이 인도에서 모래 분쟁으로 목숨을 잃은 사람이 최소 130명이 넘습니다. 모래 때문에 사람이 죽는 시대입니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 모래가 어떻게 사람까지 해칠 만큼 중요한 자원이 됐는지 궁금해집니다. 모래와 인간의 관계는 아주 오래됐습니다. 기원전 2500년 고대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를 쌓으면서 모래와 석회를 섞어 일종의 모르타르를 만들었습니다. 중국은 만리장성을 쌓으면서 찹쌀과 석회 그리고 모래를 배합했습니다. 로마는 화산재와 석회, 모래를 섞어 콘크리트의 원형을 개발했고 이걸로 판테온 신전과 콜로세움을 지었습니다. 2000년이 지난 지금도 그 건물들은 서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19세기에 찾아왔습니다. 1824년 영국의 석공 조셉 에스프딘이 포틀랜드 시멘트를 발명합니다. 석회석을 고온으로 구워 만든 이 가루는 물과 모래를 만나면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렸습니다. 산업혁명이 한창이던 유럽은 이 신소재에 열광했습니다. 공장을 짓고 다리를 놓고 철도를 깔았습니다. 모래의 수요가 폭발하기 시작한 겁니다. 20세기 들어 상황은 더 심해졌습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재건, 2차 세계대전 이후 전 세계 재건, 그리고 미국의 도시화 물결.
콘크리트는 가장 싸고 빠르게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마법의 재료였습니다. 마천루가 솟아올랐고 고속도로가 깔렸고 댐이 만들어졌습니다. 1950년대 미국 대도시들의 스카이라인을 보면 그야말로 콘크리트의 승리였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마천루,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 후버댐 모두 모래 없이는 불가능한 건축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서유럽으로, 일본으로, 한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1970년대와 80년대 한국은 새마을운동과 경제개발 5개년 계획으로 전국토를 뒤집어 엎었습니다. 강을 준설하고 산을 깎고 아파트를 올렸습니다. 그때 우리가 쏟아부은 콘크리트의 양을 계산해보면 입이 벌어집니다. 한강 모래가 동났고 낙동강 모래가 동났고 결국 바다 모래까지 긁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건 약과였습니다. 2000년대 들어 중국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2001년 베이징 올림픽 유치, 2008년 올림픽 개최, 그리고 멈추지 않는 도시화. 중국은 말 그대로 국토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통계를 보면 정신이 아찔합니다. 2011년부터 2013년까지 단 3년간 중국이 사용한 시멘트의 양이 미국이 20세기 전체 100년간 사용한 양을 넘어섰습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사실입니다. 중국은 매년 10억 톤이 넘는 시멘트를 생산했고 이는 전 세계 생산량의 절반을 훌쩍 넘는 수치였습니다. 콘크리트 1톤을 만들려면 모래가 약 1.5톤 필요합니다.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중국이 얼마나 많은 모래를 빨아들였는지 감이 옵니다. 이 시기 세계는 건설 붐에 빠져들었습니다. 두바이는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다 위에 야자수 모양의 인공섬을 만드는 팜아일랜드 프로젝트였습니다. 2002년부터 2006년까지 5년간 9,400만 세제곱미터의 모래를 바다에 쏟아부었습니다. 사막 국가가 모래를 수입해서 바다를 메운 겁니다. 앞서 말했듯 사막 모래는 건축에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바이는 호주에서 모래를 수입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배로 실어 날랐죠. 싱가포르는 더 극단적이었습니다. 1960년대 581 제곱킬로미터였던 국토 면적이 2020년에는 733 제곱킬로미터로 늘어났습니다. 26% 증가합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모래를 사서 바다를 메웠습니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베트남에서 모래를 실어 날랐습니다. 싱가포르는 1965년 독립 이후 지금까지 5억 톤이 넘는 모래를 수입했습니다. 작은 섬나라가 주변국의 강바닥과 해안을 긁어서 자기 땅을 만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인도네시아의 작은 섬 24개가 지도에서 사라졌습니다. 말 그대로 섬이 통째로 사라진 겁니다. 이게 모래의 전성시대였습니다. 돈만 있으면 땅도 만들 수 있고 하늘을 찌르는 빌딩도 세울 수 있었던 시절. 2023년 기준 전 세계 건설용 모래 시장 규모는 4,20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거대한 산업이었고 누구도 이 모래가 언젠가 바닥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전성기는 끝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2007년 싱가포르에 모래를 팔던 인도네시아가 수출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자국의 해안선이 무너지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2016년 말레이시아도 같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2017년 캄보디아가 뒤를 이었습니다. 베트남은 2018년부터 모래 수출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강바닥과 해안에서 모래를 퍼내면 생태계가 무너집니다. 메콩강 삼각주를 보면 그 참상을 알 수 있습니다. 베트남 남부를 먹여 살리는 이 삼각주는 매년 1cm씩 가라앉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 상류에서 모래를 너무 많이 퍼냈기 때문입니다. 모래는 강물에 실려 내려와 삼각주를 만들고 그 삼각주가 바다의 침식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모래를 퍼내버리면 이 균형이 깨집니다. 강은 계속 흐르지만 모래는 내려오지 않고 바닷물은 삼각주를 깎아먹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재앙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2100년까지 메콩 삼각주 면적의 40%가 물에 잠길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인도는 더 심각합니다. 모래 채취가 범죄 조직과 결탁했습니다. 소위 모래 마피아라 불리는 이들은 밤중에 강으로 들어가 준설선으로 모래를 퍼올립니다. 불법이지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경찰도 매수되고 공무원도 매수됩니다. 이를 고발하려는 기자나 활동가는 위협을 받거나 살해당합니다. 2013년 인도 북부 우타르프라데시주에서 한 경찰관이 불법 모래 채취를 단속하다 트럭에 치여 사망했습니다. 2018년에는 환경운동가가 모래 마피아에게 살해됐습니다. 모래가 피를 부르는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되는 걸까요? 모래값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인도의 건설 붐은 멈추지 않는데 합법적으로 채취할 수 있는 모래는 한계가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 암시장을 키웠고 암시장은 조직범죄와 손을 잡았습니다. 아프리카도 예외가 아닙니다. 모로코 해안에서는 밤마다 트럭들이 해변의 모래를 퍼나릅니다. 관광산업의 기반인 백사장이 사라지고 있지만 단속은 느슨합니다. 케냐에서는 나이로비 건설 붐을 위해 해안 모래가 대규모로 채취되면서 해안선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의 근본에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사막 모래는 쓸 수 없다는 것. 지구 표면의 3분의 1이 사막인데 그 사막의 모래는 건축의 무용지물입니다. 사하라 사막의 모래가 아무리 많아도 콘크리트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과학자들이 연구했습니다. 사막 모래를 어떻게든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요. 하지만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입자가 너무 둥글고 매끄러워서 서로 결합하지 않는다는 것. 억지로 사용하면 건물이 무너집니다. 실제로 2000년대 초반 중국 이부 지역에서 사막 모래를 섞은 콘크리트로 건물을 지었다가 균열이 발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결국 인류가 쓸 수 있는 모래는 강과 바다, 그리고 자갈밭에서 나오는 모래뿐입니다. 그런데 이 모래는 지금 바닥나고 있습니다. 유엔은 경고합니다. 현재 속도로 모래를 채취하면 2050년까지 전 세계 주요 강의 75%가 심각한 생태 위기에 처할 거라고요. 그렇다면 대안은 없는 걸까요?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활용입니다. 건물을 부수면 나오는 콘크리트 폐기물, 이걸 다시 분쇄해서 쓰는 겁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재활용 콘크리트 사용률이 30%를 넘어섰습니다. 네덜란드는 90% 이상입니다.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국도 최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2023년 기준 순환골재 사용률이 약 18%까지 올랐습니다. 정부는 2030년까지 이를 40%로 끌어올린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건설업계는 여전히 천연 모래를 선호합니다. 품질이 더 안정적이라는 이유에서죠. 두 번째 대안은 대체 재료입니다. 플라스틱 폐기물을 잘게 부셔서 모래 대신 쓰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유리를 재활용한 인공모래도 연구 중입니다. 심지어 폐타이어를 갈아서 아스팔트 재료로 쓰는 방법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인도의 한 스타트업은 사막 모래를 특수 처리해서 건축에 쓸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입자 표면을 화학적으로 거칠게 만들어 결합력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아직 상용화 단계는 아니지만 가능성은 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건축 방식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목재 건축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북유럽에서는 18층짜리 목조 건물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3D 프린팅 건축 기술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모래와 시멘트를 최소화하면서도 튼튼한 구조물을 만드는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전 세계 인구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고 도시화는 멈추지 않습니다. 아프리카와 남아시아에서는 앞으로 수십 년간 건설 붐이 계속될 겁니다. 이들에게 당장 재활용 콘크리트나 목재 건축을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핵심은 속도 조절입니다. 지금처럼 무분별하게 강과 바다를 파헤치면 생태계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생태계가 무너지면 결국 인간도 무너집니다. 메콩 삼각주가 물에 잠기면 수천만 명이 삶의 터전을 잃습니다. 인도의 강들이 망가지면 수억 명이 물 부족에 시달립니다. 모래는 무한해 보이지만 유한합니다. 바다는 넓어 보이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도시들, 이 건물들이 사실은 지구의 살갗을 벗겨서 만든 거대한 흉터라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낙관적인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재활용률이 높아지고 각국 정부가 규제를 강화해서 모래 채취 속도가 줄어듭니다. 대체 재료가 상용화되고 건축 방식이 바뀌면서 천연 모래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집니다. 비관적인 시나리오는 정반대입니다. 개발도상국의 건설 붐이 계속되고 모래 수요는 폭증하는데 공급은 한계에 부딪힙니다. 모래값이 폭등하고 모래 마피아는 더 강력해집니다. 생태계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파괴되고 해안 도시들은 침수 위기에 처합니다. 어느 쪽이 현실이 될까요?
아마 그 중간 어디쯤일 겁니다. 인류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위기를 맞아서야 움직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위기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모래를 당연하게 여기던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이제 모래는 자원입니다. 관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석유처럼 누군가의 손에 권력이 될 수도 있는 물질입니다. 사막에 모래가 넘치는데 모래가 부족한 이 아이러니한 시대. 우리는 지금 모래 위에 세운 거대한 문명이 얼마나 불안한 기초 위에 서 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이 채널이 더 많은 진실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달달한 환상보다 매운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매운맛 경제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